아, 죽였네. 저 이토바이 있는데. 이토 아무도 못 봤겠지? 이 건물
얘네도 버기 봤구나, 너도.
버기 누가 빠르냐? 아, 누가 빠른지 모르겠네.
내가 탔다, 씨발놈들!
오토바이도 내가 탔다. 뒤에 하나 태웠음.
나 내 뒤에 하나 서 있어. 여기 오토바이 있는 애, 이거, 이거 잡아버리자, 이거.
그럼 그거 계속 타고 댕겨봐. 그거 기다려봐.
하나 쳤고. 여기도 하나 있어. 야, 내, 내 앞에, 내 앞에 나무, 여기. 핑, 핑.
어차피 연료 없어서 못 타지롱.
둘, 둘.
아이, 왜 이거야, 하필.
아, 하나 더 쳤고. 여기 나무에 핑 찍은 애가 마, 라스트야, 얘.
여기 나 하나 있어, 여기도.
아, 뭐, 여기 막 고추 소리에 지랄 났는데.
여기, 여기, 이거 치, 이거 치, 치일래? 이거?
그거 먼저 칠게, 그러면.
이거 쳐, 이거 쳐. <laughs> 저기 검, 검은, 어, 어디, 어디?
<laughs> 저 나무에 하나 있어. 핑 찍은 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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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거 많이 애롭겠는데?
내 핑, 어, 내 핑 어디 갔냐, 이거. 여기, 여기, 내 앞에, 내 앞에, 여기, 여기. 어, 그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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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여기? 이거?